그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 미국의 앤 라이스라는 유명한 그 여성 소설가 이야기 나옵니다. 이 여성은 뱀파이어와의 인터뷰, 뭐 악마 엠노크라는 이런 악마에 관련된 소설을 많이 쓴 분입니다. 여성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분은 예수님은 진보주의자요, 예수님은 결혼을 했고 자식도 두었고 동성애자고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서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답니다. 근데 나이 70대가 이르러서 이 여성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인류 최대의 미스터리가 부활인데, 근데 그 부활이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나 보자 하고 스스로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부활은 가짜요, 거짓말이요, 허구라는 말을 듣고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나이 70에 이르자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책을 읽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허구라는 그런 주장의 책도 읽고 예수님은 부활했다는 그런 책도 읽고 다양한 책을 골고루 읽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이 나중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뭐라고 결론을 내렸을까요? 부활은 진짜다. 부활은 사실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여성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기독교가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것은 부활 때문이다. 부활이 없었으면 기독교는 이렇게까지 퍼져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부활은 사실이었다. 부활은 역사적인 현실이다. 실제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여성처럼 여러분 세상에서 부활은 허구다, 가짜다라고 말 듣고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그럴까라고 조사해보고 나중에 부활이 진짜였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두 사람 같으면 그냥 그 사람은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부활은 가짜요, 허구요, 거짓말이요 그렇게 소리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부활은 진짜입니다. 내가 알아보니, 내가 조사해보니 부활은 진짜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